ALOHA, 안녕하세요. 하와이 부동산 로즈장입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요, 바로 와이키키 반얀 30층 코너 유닛입니다. 바로 제 고객님께서 최근에 구매를 하신 유닛인데요. 여기가 이제 곧 renovation이 곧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전에 before, 그러니까 전과 후의 영상을 또 이제 준비를 할 건데요. Renovation, 즉 공사가 시작하기 전에 제 구독자분들한테 이 내부의 상태를 보여드리고 이제 여기 와이키키 반얀의 마켓 현황 또한 업데이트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여기를 이제 제가 복도서부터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우선 여기는 30층입니다. 타워 두 개가 있는 반얀이고요. 여기는 지금 현재 타워 1입니다. 타워 1에 30층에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올라오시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그럼 이게 30th floor라고 보이시죠? 그래서 1호부터 4호는 왼쪽으로 가시고 5호부터 14호는 오른쪽으로 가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복도예요. 여기를 보시면은 이제 양옆에 유닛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제 지금 저희는 이쪽 방향은 오션이 있는 방향이에요. 그래서 오션 방향으로 가실 때 왼쪽에 있는 이렇게 홀수로 끝나는 유닛들 있죠? 이거는 다이아몬드 헤드, 동향을 바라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짝수로 끝나는 유닛들의 경우는 다이아몬드 헤드의 반대쪽인 에바 사이드, 즉 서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고객님은 30층 14호이기 때문에 그 뜻은 짝수로 끝나니까 당연히 서쪽이겠죠. 그래서 지금 코너 유닛으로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와이키키 반얀의 경우는요, 매 층마다 laundry, 그러니까 세탁을 하실 수 있는 세탁과 드라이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세탁하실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2.50, 2불 50전. 그래서 모든 유닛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공동으로 사용하셔야 되고요. 이거가 있는 것도 참 편리하죠. 그래서 저희는 지금 30층 14호 제 고객님이 구매하신 곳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긴 지금 현재 아무도 안 계세요. 그래서 제가 조금 자세히 보여드릴 거예요.
14호 그리고 13호의 경우는요. 코너 유닛이기 때문에 아주 살짝 좀 내부가 더 커요. 그리고 구조가 다른 유닛들에 비해서 좀 다릅니다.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다른 유닛들 경우에는 이렇게 현관으로 들어오셨을 때 바로 거실과 그다음에 kitchen이 있는데요. 코너 유닛의 경우는 kitchen이 원래는 이쪽에 있거든요. 다른 유닛들은. 근데 kitchen이 있는 자리는 조금 더 이렇게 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Friday예요. 그래서 Happy ALOHA Friday라고 하는데 이렇게 view가 kitchen에서도 이런 view면 요리할 맛이 나겠죠. 어? 이런 view를 보시며 그리고 이 앞에 있는 거는 호텔이에요. 호텔. 이렇게 쫙 이런 view. Hello, hello, hi, come on in. Hi, you can go. I'm a realtor for my client, so you can go ahead. You're here to, yeah.
Midway.
So Pascal said take away the furniture. Yeah, take your time. I'm gonna film. Just, you can do it. 그래서 이분들은 Midway Realty에서 나오신 분들이고요. 왜 나오셨냐면 이분들은 여기 이거를 이제 다 빼고 우리가 renovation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기존 가구들이거든요. 그래서 가구들을 다 이제 옮기시려고 오셨습니다. 이분은 관리업체에서 나오신 일하시는 분들이에요. 근데 여튼 이렇게 보시면은 우선 view 먼저 <laughs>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 view가 참 아름다워요. 지금 이제 라나이에 왔습니다. 이게 라나이거든요. 그래서 라나이에 왔는데 이런 view 너무 예쁘죠? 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그냥 어느 금요일 <laughs> 오후입니다. 여기에서는 아마 sunset도 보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당연히 이제 sunset이 보이는 위치는 매달 매일 조금씩 다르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는 sunset이 이쪽에 보이고 여름 쪽 되면 sunset이 더 서쪽으로 있기 때문에 sun이, 그러니까 태양이 바로 앞에서 일몰하지는 않죠. 이제 이런 view를 즐기실 수가 있어요. 이게 보시면은 너무 가까워요, 바다가. 그래서 여기 이 구조를 살짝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쫙 보시면 이 밑에 혹시 도로들 보이시죠? 여기 저기가 쿠히오 Avenue예요. 절로 쭉 가시면은 이제 한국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뭐야, 마루가메 우동, 그리고 International Marketplace 있고 이번에 타겟까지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통적으로 너무 좋죠. 그리고 쩔로 가시게 되면 알라와이 수로예요. 알라와이 수로가 있고 골프장 그리고 mountain view까지 아주 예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view를 참 좋아하세요. 당연히 corner view의 장점은 뭐냐면요. corner view의 경우에는 corner view의 장점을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corner view의 장점은 corner view이기 때문에 코너가 아니면은 여기에 벽이 있어야 되잖아요. 옆집 12호 라인, 10호 라인은 이제 벽이 있겠죠. 그래서 거기서는 ocean을 보려면 라나이 가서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봐야 되는데, 코너들의 장점은 바로 요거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쪽에서도 보이고 이쪽에서도 보이고, 물론 경쟁이 상당히 있었어요. 여기는 78만 불에 올라왔어요. 매물가가 78만 불에 올라와가지고 제 고객님께서 이제 83만 불에 우리가 매각 완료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제 고객님은 이 하와이 동쪽에 집이 아주 멋있는 게 있으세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투자용이면서 이제 가족분들 여행 오셨을 때 와이키키에서 머무실 수 있게, 그러니까 개인 용도 플러스 투자용으로 구매를 하셨는데, 여기는 약 15평대, 14평대, 그러니까 10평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제 고객님은 바닥부터 천장까지 다 하실 거예요. 이런 거를 팝콘 ceiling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팝콘 ceiling은 요즘은 당연히 안 하기 때문에 모던하게 이제 매끈한 걸로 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와이키키 반얀은 one bedroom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게 어떻게 one bedroom이야 하는데, 바로 여기는 문이 이렇게 pocket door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펼치게 되면은 이렇게 다 펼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one bedroom이 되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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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 One bedroom. 그리고 만약에 쭉 펼치시게 될 경우에는 이제 그냥 조금 더 넓어 보이죠. 그래서 주무실 때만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화장실 같은 경우는 꽤 깔끔하기 때문에 저 고객님께서 화장실은 아마 터치를 안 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 이고, 지금 제 고객님께서는 이거를 지금은 욕조이지만 욕조로 하실지 아니면은 walk-in 샤워, 그냥 샤워로만 하실지 지금 구상 중이세요. 근데 여기 위에도 이렇게 창문도 있고 그래서 환기가 되게 해서 참 좋죠. 여기는 77년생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와이키키 바다까지도 걸어서 아주 쉽게 가시고, 주위에 먹을 수 있는 아주 맛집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는 정말 위치상으로도 아주 많은 분들이 선호합니다. 이거는 오리지널이거든요. 보시면. 근데 이거를 이제 다른 스타일로 바꾸실 거예요. 그거를 마구간 이렇게 해가지고 barn door라고 하는데 barn door로 이제 제 고객님은 바꾸실 거고, 또 제 고객님께서 뭘 하실 거냐면 이 벽이 있잖아요. 이 벽을 이 두 배로 조금 더 길게 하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TV를 조금 더 아주 큰 거를 놓으실 거고, 이 선반들이 있는 이쪽은 이제 문을 만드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renovation이 된 유닛들에 가면요, 여기 이게 가벽이기 때문에 여기에도 문을 하나를 만들어요. 그래서 거실에서도 화장실에 가실 수 있도록, 그리고 bedroom에, 그러니까 침실에서도 화장실에 갈 수 있는 아까 문은 있었잖아요. 그래서 거실에서 뭐 4명이서 왔다 그러면은 저녁에 아니 뭐 아침에 화장실을 쓰는데 굳이 침실을 통해서 안 가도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조금 더 코너 유닛이기 때문에 내부가 크기 때문에 이 벽도 가벽이라서 이거를 이제 없애시고 wrap around 이렇게 둘러싸는 breakfast nook 같이 island 테이블 이렇게 조그맣게 만드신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는 약 5주 정도가 들을 거고요. 제 고객님의 renovation 예상, renovation 플러스 가구 배치까지의 예상은 약 한 5만 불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 고객님께서는 여기에 거주를 하시고 있으셔도 풀타임으로 일을 계속 하시고 계신 제 고객님이시기 때문에 이 빌딩 3층에 상주를 하고 있는 업체에 맡기셨습니다. 아, 오늘 파도가 너무 서핑하기에 정말 좋네요. 그래서 지금 서퍼들이 정말 카메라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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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이제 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미드웨이 업체에서 와서 이런 가구들은 <laughs> sorry, 가구들 이렇게 가져가실 거고요. 지금 이 가구들은 옛날 오리지널 셀러분, 그러니까 previous seller죠. 옛날 전 주인이 이제 전 주인 분께서 이제 갖고 계셨던 furniture인데 한 번도 그거를 사용하시지 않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뭐 깔끔한 상태이긴 하지만 제 고객님께서 추구하시는 스타일이랑은 아예 다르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가구를 다 빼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아까 전에 그 오셨던 분들은 이 미드웨이에서 일하시는 분들인데 이제 가구들 다 가져가실 거고요. 그래서 여기는 정말 너무 좋은 게 단기 렌트를 합법적으로 운영을 할 수가 있다는 점. 그리고 여기는 수익률도 다른 곳들에 비해서 너무너무 좋다는 점. 그 이유, 관리비에 재산세 포함, 죄송합니다. 관리비에 전기세 포함, 그리고 적은 재산세죠. 제가 오늘 showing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살짝 횡설수설하였습니다. 죄송합니다. 관리비에 전기세가 포함돼서 744불입니다. 이렇게 관리비 전기세가 포함된 그런 빌딩들이 손꼽혀요. 많이 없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너, 집 주인의 입장으로서는 고정 비용이 적게 들어갈수록 수익률이 높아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아주 좋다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키키 반얀의 위치를 아시고 유닛들의 view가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럼 내부는 얼마든지 고치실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 고객님들, 반얀, 선셋 구매하시는 제 고객님들의 경우는 본토에 계시거나 한국에 계시거나 일본에 계신 분들의 경우는 보지 않고 바로 우리가 오퍼를 넣어요. 왜냐하면은 내부는 얼마든지 고치실 수가 있잖아요. 근데 바뀔 수가 없는 거는 바로 이제 이런 view, 층수 이런 건 절대 못 바꾸니까 이렇게 마음에 드시는 것들이 있으면은 기다리면은 놓칩니다. 기다리면은 놓치시고요. 뭐 그게 때가 아니면은 그 주인이 안 될 수가 있죠, 당연히. 그러니까 우선 반얀 같은 경우는 70만 불대, 80만 불대 현재 매물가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renovation이 안 됐다 그러면은 약 한 5만 불 정도를 드린다면 바닥부터 천장까지 그리고 가구 배치까지 다, 가구까지 포함, 그리고 전자제품, 새 전자제품까지 다 포함돼서 이제 그렇게 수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제 고객님께 다시 한번 저와 함께 여러 번 거래를 하신 제 고객님이신데요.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좋은 투자 제품 구매를 로즈장과 이번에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와이키키, 한국 한화로는 10억 정도죠. 10억대 와이키키의 정말 좋은 위치, 그리고 되게 합리적인 관리비, 적은 재산세, 그리고 주차장까지 포함이 된 이런 반얀, 와이키키 반얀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나도 이 와이키키 반얀의 하와이 부동산 소유자가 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언제든지 저 로즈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우선 성심성의껏 무료 상담을 진행해 드리고요. 이제 고객님께 적합한 매물들을 찾아드리고 같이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면 오늘 하루 아주 행복하고 한국이랑 본토에 계신 분들은 이제 아주 따뜻한 이제 주말이 되시고요. 저 로즈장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ALOHA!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